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카프카의 변신과 까뮈의 페스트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두 권 다 요즘이랑 지금 현재 사태랑 굉장히 어울리는 것 같고, 그리고 사실은 개인적으로 예전에 읽은 책인데 새로 읽게 됐어요. 굉장히 지금 제 상황과 <laughs> 맞아져서 마음에 와닿더라고요. 특히 페스트는 민음사 요번에 나온 걸 구입을 했는데요. 저희 아이가 학교 갈 때 달랑 들고 가버렸네요. 그 페스트와 그리고 변신입니다. 이 변신책은요, 사실은 대학교 1학년 교양 과목에서 토론 주제로도 많이 쓰이고, 그리고 아이들 권장 도서기도 한데요. 저도 이걸 중학교 때 읽었는데, 중학교 때는 그냥 어우, 벌레로 변하면 너무 끔찍하겠다, 어우, 뭐 이런 생각이었거든요. 그런데 이제 조금 커서 도덕 시간에 뭐 실존주의니 뭐니 이런 걸 배우면서 알게 됐어요. 그러니까 뭐 이런 거죠. 지우개는 쓰다가 더 이상 지워지지 않아요. 까맣게 될 때 있잖아요. 그럼 지우개는 버려지지만 인간은 쓸모가 없다고 해서 버려질 수는 없잖아요. 뭐 그런 거에 대한 것. 이분이 살던 시대가 아마 그런 시대였을 거예요. 효율성과 자본의 힘으로 조금 세상이 변하는 시기, 인간의 목숨 따위는 페스트 또한 마찬가지죠. 생존과 효율성이란 이름 아래 인간의 존엄성이 굉장히 훼손되잖아요. 그래서 이 두 책은 어쩌면 일맥상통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제가 이 코로나로 인해서 일자리라기보다 하던 일을 접게 되고, 근 20년 넘게 일을 했었는데 갑자기 시간이 너무 많이 남게 되었고, 그러면서 제 존재 가치에 대해서 <laughs> 굉장히 큰 고민을 했거든요. 제가 하는 모든 일들에 대해서 이렇게 금전적으로 보수를 받는 상태였다가 그런 금전적 보수 없이 일을 하는데 뭐 집안일이나 이런 것들, 그런 것에 대해서 의미를 부여하기가 힘들더라고요. 그러니까 자본주의 사회에서는 내가 일을 하고 뭔가를 받아야지만 그 일이 가치가 있는 건가? 그런 식으로 세뇌당하기 쉽더라고요. 그래서 변신에서 그레고르 잠자가 벌레로 변하는 것이, 그리고 그 벌레로 변해서 아버지에게 사과를 받고 노파에게 이렇게 굉장히 모멸감을 당하고 뭐 그런 모습들이 좀 겹쳐지더라고요. 그래서 이 책하고 관련해서 굉장히 같이 얘기되는 게 이제 찰리 채플린이죠. 모던 타임즈나 이런 영화 속에서 인간은 한낱 톱니바퀴 나사고, 고장이 나면 새로운 나사를 넣지 그 고장난 나사를 치료하지 않으려고 하는 그런 모습들입니다. 제가 이 책에 아이들하고 같이 읽고 얘기를 했을 때 한 아이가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그레고리에게는 죄가 없나요? 그레고리는 잘못이 없나요? 그 뭐가 잘못이니? 라고 한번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벌레로 변한 거래요. <laughs> 어느 날 자고 일어났더니 벌레로 변했는데 그건 본인이 어떻게 할 수 없는 거잖아요.
열심히 일을 했는데 산재를 입거나 다친 것에 대해서 너가 부주의하지 못했어 라는 건 책임 전가 혹은 죄책감을 덜려는 혹은 잘못된 방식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세상이 잘못된 것이지 그레고르가 잘못된 건 아니라는, 그리고 특히 누이의 배신감에 그레고르가 몸을 떨잖아요. 그러니까 실제로 그런 것 같아요. 자본주의 사회에서 자본이 가장 중요하고 자본을 잃은 사람이 가치가 없어지면 주변에 내가 생각했던 인간관계들도 정리가 되거든요. 그런 것들. 그래서 카프카의 변신은 지금 이 시대에도 꼭 필요한 책이고 아마 영원한 고전이 되지 않을까요? 그 무엇에도 끼워 맞출 수 있고요. 그리고 그 무엇에도 교훈을 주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딱딱하고 그런 교훈이 아니라 진짜 사람은 사람만으로 충분히 소중한 것이라는 생각을 들게 합니다. 그리고 페스트는요, 이제 리웨 주인공이, 근데 그 민음사 부분에서는 리웨 발음이 어렵다고 리유라고 나와요. 그래서 리유라는 의사가, 베르나르 리유라는 의사가 오랑에서 페스트가 퍼지면서 생겨나는 일들이에요. 워낙 이 책은 리뷰도 많고요. 그리고 설민석 선생님이 워낙 말씀을 잘 해주셔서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실 거예요. 여기서 이제 신부님이나 이런 모든 믿었던 믿음들이 흔들리는 게 어린아이의 죽음을 통으로 보게 되죠. 그러면서 어린아이의 죽음에 왜 더 분노할까? 뭐 이런 내용들이 나오는데요. 저는 그걸 읽으면서 이기적 유전자가 생각났거든요. 인류가 처음부터 어린아이의 목숨에 더 마음이 아팠을까요? 그것도 진화의 입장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기적이기 때문이라는 거죠. 예전에 농경사회나 이럴 때는 계절의 변화라던가 채집사회일 때도 마찬가지예요. 어느 곳에 가면 식량이 있는지 더 많은 지식을 알고 있는 노인의 목숨이 훨씬 중요했죠. 그러다가 이제 더 이상 기록에 의해서 노인의 기억은 그리 중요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훨씬 건강하게 커서 더 오래 일할 수 있는 아이들이 더 중요해진 거죠. 그 아이들이 생산성으로 유전자를 퍼뜨릴 확률이 훨씬 높으니까요. 그러면서 기억에 남았던 게 남성의 생식력이 훨씬 크죠. 여성의 생식력은 일찍 끝나요. 그래서 여성의 난자가 더 비싸다고 <laughs> 가격으로 치면. 그러면서 여성은 왜 그렇게 빨리 생식 능력이 끝나냐면 난자가 늙는다고 하죠. 그런 것도 있지만 더 큰 이유는 나이가 들면 아이를 낳기보다 돌봄에 더 용이하다는 거죠. 젊은 여인이 낳은 아이를 열심히 키워라. 돌봄. 그게 가치나 그리고 유전자를 계속 이렇게 퍼뜨리는 데 더 유리하다. 뭐 이런 내용이 나와요. 그래서 페스트를 보면서 그런 생각을 했었어요. 그러면서 지금 우리도 전염병이 창궐한 시대지만 오랑에서처럼 오랑보다는 훨씬 나은 상태죠. 하지만 오랑에서 벌어지는 일들이 지금 그대로 일어나죠. 그러니까 전염병으로 돈을 버는 자, 전염병에서 정의를 외치는 자, 그리고 효율성을 외치면서 더 많은 사람들을 살리기 위한 거다라고 하면서 이렇게 희생을 강요하는 자들. 그래서 이 두 권의 책은 지금 예전에 읽으셨던 분들도 다시 읽으면 좋지 않을까 합니다. 그러면서 저는 이 두 책을 읽으면서 내가 느끼는 조급함, 그리고 내가 혹시 쓸모없어진 건 아닐까에 대한 것에 대한 위로를 <laughs> 굉장히 많이 받았어요. 그리고 정말 이 시대를 살면서 내가 하는 노동이 돈으로 환산되지 않으면 사람들이 참 별 볼 일 없이 보는구나, 가치 없이 보는구나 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 사람들이 나쁘다는 게 아니라 그렇게 길러지고 그렇게 생각되고, 그래서 소설과 인문학이 더 중요하지 않을까, 꼭 읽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자, 그럼 안녕.